정말 당신을 사랑한다면 순간적인 만족을 잠시 보류해놓고 먼저 당신에게 가치 있고 생산적인 일을 하려 들 것이다. 이렇게 이게 사실 뭐든지 있잖아. 이게 생산적인 일을 하려고 가성비를 따지잖아. 그렇게 따지죠. 그리고 자기한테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자기한테 그냥 그렇게 좋은 것들을 주는 것들 있잖아. 이거 사실 쉬운 거 아닙니다. 예. 왜냐면 일단은 그 눈앞에 닥친 것들은 여러분 이게 중독이라는 것 자체가요. 이걸 못 기다리는 거란 말이에요. 중독이라는 것 자체가 그 감각에 관한 것들을, 아, 그거 지금 감각 안 느껴도 상관없어. 나 그냥 지금 내가 진짜 좋으니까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 근데 중독은 그렇게 되지 않아요. 왜냐면 나한테 내가 느끼는 이 좋은 기분, 쾌락 이런 거 있잖아. 그 순간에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안 느끼면 앞으로는 영원히 안 와. 이런 믿음이 있다고. 이게 마시멜로가 거기서 온 거라고. 만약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을 주는 부모였다면, 얼마든지 그냥 여러분이 평온해도 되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여러분이 그냥 그대로 기다려도 되고 뭐 이렇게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죠. 그리고 언제든지 와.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기다릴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빼앗겼던 사람들은 이게 뭐든지 가성비를 따져가면서 있잖아. 이거 순간, 그 순간에 어떻게든 잡으려고 한다. 이런 뜻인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이거 뭐하고도 관련되냐면 주식하고도 깊은 관련이 있어요. 주식 오래 기다려야 돼요. 여유 있게 기다려야 돼요. 그렇게 하고 그 집착이 있으면 안 돼요. 두려움이 있어도 안 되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그냥 가성비 따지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 그냥 줘라. 어차피 인생은 길어. 여러분 인생 길지 않아요? 인생을 요 짧은 요생에만 딱 하면은 생각하면은 되게 짧다고 생각하지만 영생한다고 생각하면 뭐 인생에서 저 인생에서 얼마나 길어. 그냥 편하자. 그래서요, 어떻게 하시냐면 그렇게 빈둥거리는, 아, 이거 빈둥이라는 단어가 딱 맞다. 빈둥거리는 게 딱 맞다고. 그렇게 자기 자신한테 그냥 시간을 주시라고, 여유 있는 시간을 주시라고. 그것들을 근데 어떻게까지 하라고요? 여기 그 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진짜라고 느껴질 때까지 계속해라. 여러분 어떤 것들이 여러분 애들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죠? 그죠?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애가 그렇게 잘 키워졌다라는 것을 그처럼 그것을 이미 믿고, 예, 그처럼 말하고 그처럼 행동하라. 진짜라고 느껴질 때까지 계속해라. 예. 당신이 때때로 당신이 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자신에 대한 마음이 좋게 바뀌어야 한다. 좋은 일을 하려는 마음이 생기기 전에 먼저 그런 마음이 들기 위해서 그 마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행동부터 먼저 해야 된다.